사이에 이렇게 해서 확 잡고 풀고서 이자에다 입고 시 보이자 그지 절기를 이렇게 해서 뭐가 있다 했던 거 무게가 없는 거야 이거 파트는 파려트는 실패를 동시에 하면서 근력해주는 거야 운동 그냥 대충 하면은 그냥 안 하는 것만 어. 그러니까 최선 다 해줘야 돼 종목은 <목소리> <목소리> 숨어가지고 <스무> 해라 니가 <목소리> 쭉 끌고가서 한바퀴 돌수 있도록 그리고 타쿠랑 이치는 처음이니까 배정을 1번, 2번을 줄게 어. 이치가 눈치가 좀 빠르니까 2번 아 타쿠 1번 타쿠는 아, 있지만 눈치가 빠르다 타쿠 누가할래 깔봐줘 정면, 뒤에 바로 스텝밟고 정면, 뒤에 스텝밟고 어. 그렇게 더 실수로 앉아 들어와 좋아! 니좋아 <laughs> 어, 아, 어! 바로! 라 파워클린 플레스! <웃음> <웃음> 어! 형 <작고해>. <웃음> 어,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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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바로 하프> 잡고 해! 네! 빠르 빠르다 빠르다! 잡고! 바꿔 어! 왼으로 들어가! 거울 잘 뜨고! 형 잘하라고! 좋 헤일로요? 어! 아니 유림이 있어! 유림이야! 아층으로 하프까지! 가서 다시 돌아와! 어! 어. 오, 오. 15번은 사이드로 선택안 선택할 수 없어 나아그래팅몇 초... 난난사이까지 Are you ready? Are you ready for the comeback? 손 흔들려. <놀려 놀려. 놀라> <놀라> <놀라> This 거 s all from the ground up, this a l 운동할 때. 진짜 운동. 하나도 안 힘들지 않죠. 헐 이런 거, 하니까좀레 랩페이스 되가 심폐가 너무 좋은 거야. 심폐가. 심폐가. 운동할 때는 이 얼굴 아니에요. 퍼질 것 같아.

아, 진짜, 자, 축구에서 알죠? 축구에서 한명이크 하고 뒤에 서고 서 이렇게 서 있다. 근데 지금 야, 여기에 있는 다섯 명의 사람이 유림이 유림이. 유림 유림이. 어머. 날 갑자기 반으로고 괜찮아? 딱딱 그렇게 됐어? 김짜 거짓말. 거지 지너어 너무 힘. 일본에서도 이렇게 서킷 해? 아 있어요. 있어. 네, 일본 어 레벨가 다 아, 있어요. 아프 서킷 말 네. 아 죽어? 네. 아, 10, 10 중에, 10 중에 개어 중에 0개 중에 몇개 정도? 하드 한 s <laughs> 아, 돌았어? 아, 돌았어? 돌았어? <laughs> 그런 너무 미끄리. 미끄리. 놀랐어. 아 놀랐어. 광자아 아, 돌았어는. 놀랐어. 돌았어. 아, 돌았어. 아, 놀랐어. 놀랐어. 아, 놀랐어. 놀랐어. 아, 아 그렇지 이게 지금 돌아 돌아버리겠다. 아, 돌아버리겠다. 아, 돌아. 돌아버리겠다 이런 거. 아, 미치겠다. 아, 미치겠다. 돌아버리겠다. 됐는지 얘기했어 언니? 왜? 왜 이렇게 됐어? 시구리 화상 화상? 뭐에요 화상? 콘치즈 콘치즈 화상 <목소리> 언니 콘치즈 무 콘치즈를 얼굴로 먹었어? 콘치즈 무서워요 안 보여요 아 터졌어 스팸 터치 있어 스팸 터치 스치 스팸 터 있어 너를그 터치를 왜 했어? 맞아 맞아 먹으려고다다다